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안역 근방에 석암초등학교라고 있습니다. 그쪽에 매물이 하나 나왔는데요. 이 매물은 2층입니다. 2층이고 방 3개, 화장실 하나, 통배 하나, 반배 하나 이렇게 구조를 갖고 있고요. 지금 영상에 좀 약간 화질이 좀 고르지 못하는 것 같은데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집주인분께서 꼭 말씀을 해주시기를 바닥 엑셀 공사랑 수도관 교체 공사까지 완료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꼭 해달라고 얘기를 해서 이 말씀을 꼭 전해드리라고 해서 꼭 전해드립니다. 요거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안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안방을 보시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의 창문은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보시면은 장 11자 충분히 들어갑니다. 11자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이 11자 들어갈 사이즈고 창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통베란다가 바로 앞에 있고요. 이렇게 통베란다 앞으로 가서 촬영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서 다시 이제 중간방으로, 이게 중간방이거든요. 이게 중간방인데 길게 잘 빠졌습니다. 중간방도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되어 있고, 이제 여기 통베란다시, 여기가 전용이 12.7평입니다. 12.7평으로 통베란다가 이 정도로 나와서 잘 나왔고요. 위에는 빨래 건조대 편백나무로 시공되어 있고요. 샤시 보시면 샤시까지 다 특 올수리 다 교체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2층이라서 오르고 내려가시는데 부담 없고요. 주안역까지 도보 6분 7분 소요됩니다. 도보로 여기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막힘이 없고요. 다시 이제 화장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진짜 수리 잘 됐습니다. 화장실 보시면 신축급으로 수리가 너무 깔끔하게 돼 있어요. 환기창도 있고요. 조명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신축급보다도 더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서 봤을 때 냉장고 자리 이렇게 놔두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싱크대 상하보장 교체 완료됐고, 가스레인지요. 가스레인지 되어 있고, 제일 작은 방입니다. 이게 제일 작은 방. 작은 방도 넓습니다. 작은 방도 탁 트여갖고, 이게 이 집이 앞뒤가 다 트였습니다. 앞뒤가 트이다 보니까는 집이 되게 밝습니다. 밝아요. 그리고 반베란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베란다는 이제 보일러실 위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뭐 재활용 통, 뭐 쓰레기통, 뭐 지금 지저분한 거 안 보이시는 거 놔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뻥 뚫렸습니다. 이렇게 답답함이 전혀 없고요. 반베란다에서 본 모습, 상하부장 상당히 깨끗하게 잘 나와 있어요. 수납장도 넉넉합니다. 집은 이 정도로 보고요. 저희가 바로 이게 만약에 1호면 2호가 또 나와 있어요. 2호가 대칭형으로 또 바로 이렇게 가면은 대칭형으로 또 하나 집이 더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집이 아까 그 집하고 똑같습니다. 대신 대칭형 구조가 이런 집이 하나 더 있다라는 거 나왔습니다. 가격은 이제 동일합니다. 오시면은 보여드릴 때 같이 나갔으면 못 보여드리지만 있으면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만 하시라고 영상 잠깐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똑같은 집이 있는데 대칭만 틀리다는 거 잠깐 참고로 보여드립니다. 같은 2층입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두 개의 매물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려가서 촬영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나 내려왔고요. 저희 매물은 이 매물입니다. 건물 외벽도 페인트 방수까지 다 끝냈습니다. 저희 외부 페인트 방수까지 다 끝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빌라 단지 안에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촬영할 건 없고요. 바로 옆에 나가면은 석암초등학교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바로 가면은 주안역입니다. 주안역으로 갈 수 있고 상권 형성되어 있고요. 주안역으로는 6분 7분 소요됩니다. 그리고 먹자는 도보로 한 3분 정도, 2분 3분 가면은 바로 주안역 먹자 상권 형성된 데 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면 석암초등학교, 이쪽으로 가면 석바위시장, 석바위시장은 도보, 석바위시장도 도보 한 5분 6분이면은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물 같은 경우는 요즘 많이 빠져갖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목을 보시면 저희가 계약 중이나 계약 완료라고 되어 있는 매물들이 있습니다. 이 매물들은 빠진 매물입니다. 빠진 매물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매물도 보시기 전에 미리 그 확인 부탁드리고 전화 주시고요. 또 혹시나 이런 매물이 계약 중이라도 또 좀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면 미리 전화 주셔갖고 이런 매물 찾아달라고 하시면 저희가 또 찾아드리니까는 계약 중이라도 전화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매물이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기 전에 미리 꼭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끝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